안녕하세요, 꽃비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뭐지? 예, 이뱅에 당첨이 됐어요. 아마 이게 이게 어 이게 봐서는 그 지아 있죠? 지아 유튜브 활동하고 있는 지아 있잖아요. 그 분이 보내시, 보내주신 것 같은데 일단 저를 위해서 오백십 원이나 써주셨고요. 그 제가 이게 계속 안 오길래 되게 아 이거 분실된 건가 어쩌나 싶었거든요. 근데 되게 분실 안 되고 한 몇 주일인가? 몇 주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오는데. 일단 두께샷. 이제 안에도 주소를 꼼꼼하게 써주셨더라고요. 안에, 주, 안에 주소가 있나 봤더니 이제 우편물이 왔다 해가지고 실명을 적혀 있어가지고 순간 저는 이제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포장해가지고 주셨어요. 일단 두께는 어마어마하게. 잠시만요. 어, 라벨지에다가 이쁘게 써주셨는데 여기는 헬로키티 라벨지, 여기는 동그리 라벨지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써주셨고 랩핑지도 이쁘고 짱 이뻐요. 제가 뜯었었거든요. 근데 아이고 아이고 마테가 뜯어진다. 여기 조무성을 살리려고 했으나 살리지를 못했다는 전설이. 아! 이거 뭐지? 아, 아, 아하하하. 일단 이렇게 봉투 하나가 있어요. 이게 되게 푸짐하죠? 이거를 살리려고 했으나 이렇게 뜯어져 버렸어요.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잠시만요. 네. 일단 속샷은 어마어마하게 푸짐합니다. 제가 이뱅이 진짜 처음으로 당첨돼봤어요. 저 처음에 카스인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보니까 대시라고 돼 있길래 카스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카톡이더라고요. 음, 카톡에서. 일단은 이 트와이끈. 오, 되게 작아요, 피피. 대박. 이 트와이끈은 되게 마테로 돌돌 달아서 이렇게 많이 주셨네요. 많이 주셨고, 이거는 도패 네 장, 소 두 장, 대 두 장이라고 하시는데 되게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이건 무엇일까요? 이게 뭐지? 어? 이거 되게 잘 꾸몄다. 꾸미신 도패랑 뭐지? 대박! 잠깐만. 나 뭘 본 거지? 잠깐만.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아, 안 빠져. 어? 어? 어?
일단 메모지를 소개해드리자면 잠시만요. 일단 이거 메모지예요. 이거 일단 경고장. 귀하의 아래의 내용이 존중히 경고합니다. <clears throat> 있고 이런 팬더, 팬더, 팬더 주셨고 곰돌이 주셨고 이거는 그냥 메모지. 그리고 이거는 스티치. 어, 되게 이쁘다. 이거는 하트. 저도 이거 있었는데. 아이고. 이것도 다이소 거. 이것도 스티치. 이거 엄청나게 큰 메모지. 이렇게 메모지 세트를 주셨어요. 저 진짜 경고장 처음 봐요. 이렇게 메모지 대량 주셨고 이거는 직접 꾸미신 것 같아요. 여기 피너걸 인스도 붙여주셨고 진짜 많이 붙여주셨는데 진짜 이뻐요. 대박. 전 이렇게 못 꾸미는데. 아, 탐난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그릇 두 개를 주셨는데 이거 복제본인가? 이거 뜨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뜨셨나? 네, 잘 모르겠고 핑크색이네요. 어, 저 핑크색 되게 좋아하거든요. 보니, 보, 보니까 어떤 핑크색이고. 근데 이렇게 이쁘게 그릇을 두 개 주셨어요. 핑크색 그릇은 처음 봐요. 이렇게 핑크색 오유마루까지 주셨습니다. 오유마루. 이거는 어, 큐빅인데 저희 동네에서 이제 반진주랑 큐빅을 안 팔아요. 그래서 큐빅 진짜 필요했는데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떡메 이십일 장인데요. 중복 있다 하지만 대푸짐한데? 잠깐만. 이 도무송을 뜯어야 하는 건 아니지? 어, 아니다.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와, 떡메. 우와, 떡메. 일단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많이 주셨습니다. 이거 캡처하는 분이 또 있으셔가지고 네, 이렇게. 오, 오, 페코도 있다. 페코. 알린도 있고. 제가 유튜브를 통해 다 이렇게 <gasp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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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만 너구리님 건데. 헐, 까만 너구리님 것도 있어. 저 까만 너구리님은 사는 법을 잘 몰라가지고 지금 우와. 어, 되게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무중복이랬나? 아니, 중복이구나. 중복 있다 해도 이렇게 푸짐하게 떡메를 주셨습니다. 두께. 어마어마하죠? 대망의 래핑, 아니, 래핑지래. 인스. 인스? 와우! 레벨대도 있네요. 두께. 어, 왜 두께가 이렇게 푸짐할까나? 어, 이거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이 차 교환 판매 이백 안 된다고 하네요. 잘 쓸게요, 혼자. <gasps> 어, 살, 이거 살릴 수 있어. 오피피니까.
어, 살렸다. 우와. 어. 일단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푸짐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일단 이런 거 한 장 주셨고, 거의 투명해요. 보시면 네, 이런 거 한 장 주셨고, 이런 거, 근데 이런 거 캡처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이런 꽃, 아, 피넛걸이네요. 피넛걸, 이런 거, 이런 도무송? 아니, 도무송, 알린 도무송, 이거 이거 붙어있던 거, 이거 그 뭐냐, 동그리, 짱 귀여워. 이거 저도 있었는데 있었는데 자, 인스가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도표 꾸미는데 거의 다 썼어요. 첫 번째 교환할 때 거의 다 쓴 걸로. 우와, 귀여워가지고. 네, 이렇게 이 먹을 거 만나겠다. 어, 맛있게 생겼어. 어, 되게 귀엽게 생겼다. 무중복이라는 게 참 신기하네요. 토끼. 무중복은 처음 받아봐서. 에펠탑? <gasps> 대박! 저 이런 거 진짜 없었거든요. 어, 진짜 고마워요. 지아랑 저랑 이제 반모랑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피넛걸 저 하나도 없었거든요. 어, 진짜 고맙다. 어. 왜 이렇게 푸짐하니 인스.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인스가 되게 푸짐하게 있었고요. 이렇게 푸짐하게 이렇게 네 뭉텅이와 이 트와인끈이 있었죠. 네, 이렇게 푸짐하게 진짜 저 떡밑도 진짜 진짜 제가 안 사가지고 없었거든요. 진짜 고맙고, 무중복 인스 진짜 인스가 제가 이것까지 더하면 육십 몇 장 그 정도 되는데 진짜 고맙습니다. 고마워 지아야. 네, 그럼 여기서 이벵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이빠이.